와, 저는 이제 개인적인 건데 이런 슬로프 디자인 아침 운동하는 용으로는 괜찮겠다, 그죠? 이렇게 <laughs> 등산하는 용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 이제 좀 다리는 튼튼해지겠는데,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애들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좀 반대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새로 만나게 된 빌더가 있어요. 빌더가 있고, 마운트 그라벳에 이제 거의 완공되어 가는 집 하나가 지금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 빌더의 퀄리티라든지 이런 걸 좀 확인해 보고 뭔가 괜찮은지 가격도 보고 퀄리티도 보고 좀 확인을 하려고 제가 잘하는 거 있죠. 간 보러 왔어요. <laughs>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이제 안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거실이 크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bathroom이 있고 욕실이 보이고요. 여기 garage가 보이고요. 근데 interesting한 건 이쪽으로 더 들어가면 뭐가 없죠. 그쵸? 스플릿 레벨이라고 해서 땅이 이렇게 되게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 1층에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 거예요. 딱 계단 타고 올라가면 바로 그 2층에 주거 공간이 쫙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반 우리가 통상 딱 이렇게 평면에 지어지는 집 가격과 이렇게 슬로프가 있는데 지어지는 집 가격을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엄연히 다르고요. 심지어 어떤 빌더는 이렇게 슬로프 디자인은 아예 안 하는 빌더도 있어요. 빌더한테 이제 주문을 하실 때 우리 땅이 경사가 지었는데도 이 가격이냐라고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1층은 이제 볼 게 없어요. 이게 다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까칠까칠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카페트가 이제 올라와야 되고 카페트를 아직 안 깔은 거예요. 천장 높이는 위층 같은 경우에 그렇게 낮은 2.44 간신히 되는 높이는 아니에요. 그래도 꽤 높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investor용이에요. 참고로 이 집은. 그래서 굉장히 스탠다드 하거든요. 그런데 investment로 산다고 하더라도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자주 하는 것들이 있어요. 항목이. 보면 흔히 가장 많이 하는 게 천정 높이는 거예요. 가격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생각했던 것보다 적게 들어요. 그 다음에 에어컨을 ducted 에어컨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중에 되팔 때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요소가 돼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정말 정직해요. 딱 그 얇은 두께에 어느 investment house 가도 있는 딱 그 칼라의 그런 서랍에, 자, 봐봐요. 이거. 자, 제가 얼마 전편인가 전전편인가 한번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쾅 한 번에 닫히죠. 요즘 나온 것들은 그래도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딱 샤, 이렇게 닫히면은 좀 이제 주부들이 좋아하는 거, 주부들이 싫어하는 거, 이런 거. <laughs> 도시가스는 아니고. 참고로 우리 Chinese brother들은, Chinese 주부들이랑 우리 아시안 브라더들은 이런 거 싫어하죠. 우리는 파이어 좋아하잖아요. 해가지고 막 이런 거, 그죠? 네. 아, 이것도 뭐, 그죠? 쿵 다치는. 훔치다. 제가 여기 컴플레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컴플리트가 안 됐는데 보겠다고 온 거니까 제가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 근데 이것도 되게 협소해. 그죠? 억지로 짜집기 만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호주 사람들은 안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되잖아. 이렇게. 그러면 하니 <laughs> 아들 불러가지고 이거 좀 들어갔다 오라고 막 이럴 것 같아요. 이거는 하이어? 헤이어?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스탠다드 한 거예요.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직접 제가 Bunnings 가면은 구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대량으로 뭐 주문하겠지만 빌더니까. 그리고 얘네들 보면 팬도 굉장히 미니멀한 거예요. Clipsel이라고. 이것도 이제 엑스트라로 이거는 한 걸 거야. 아마. 이런 건 inclusion이 안 돼요. 근데 잘 해놨네요. 좀 위험 방지도 되고, 그쵸? 여기 이제 발코니가 이렇게 있는데 귀엽게 있네요. 아기자기하게. 네. <laughs> 새 집이 지어지는 단계 중에 거의 끝 단계를 보여주고 싶은 거고, 투자용으로 사는 집들의 퀄리티가 어떻게 되는지 뭐 그런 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좀 온 거예요. 첫 번째 bedroom이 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 시원하게 창문 다 있고요. 네, 뭐 그냥 기본적인 거라서 설명할 게 따로 없고요. 바닥은 지금 laminate예요. 그냥 가장 싼 재질이고요. 그래도 색깔을 밝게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잠깐만, 오늘 아씨, 밖에 비 와가지고 신발 벗으라 해서 벗었더만, 이렇게 되네요. 양말을 가지고 다녀야 돼. 휴대용 양말, 휴대용 실내화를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다음부터. 자, 여기 문이 있나요? 아, 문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 옷장 선반 있고, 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얇고, 뭐 새 거니까 보기 좋겠죠? 네, 여기 보면 이런 거, 이런 거. 네, 신경을 잘 안 썼네요, 그쵸? 뭐 도어 스토퍼 같은 거 이런 건 좀 해줘야 돼요. 플라스틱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원래 이렇게 되게. 타일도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좋은 집은 끝까지 올린다고. 근데 여기까지만 딱 올렸어요. 환풍 다 되게끔 되어 있고, 이것도 공간도 괜찮고, 예. 뜯으면 안 되겠죠, 새 거니까. 여기 이제 investor house가 어떤 퀄리티인지 보러 온 거니까.
네, 바로 돌면 여기 이제 storage 공간이 있고요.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따로 split 되어 있고 여기 이제 bathroom이 있죠. 두 개로 돼 있어서 좋네요. 이거는. 네, 두 개로 있어서 좋고 거울도 큼직하고요. 여기가 이제 laundry고요. Laundry가 1층에 없어서 되게 신기하죠. Laundry가 2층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빨래를 어디다 넣을 것인가 고민을 해야겠죠. 쭉 돌면 이쪽에 있네요. 여기다가 빨래를 넣어야겠네요. 여기다가. 그쵸? 자, 여기 이제 second bedroom이에요. 2층 집, 새 집 볼 때 걸어 다닐 때 조금 세게 걷는 팁 되게 중요해요. 보여드릴게요. 뭔지 알아요? 지금 제가 뭐 하는 건지 알아요? 걷다 보면 울리는 데가 있고 안 울리는 데가 있어요. 빌딩 업그레이드 할 때 사실 집을 짱짱한 집으로 하고 싶으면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집 프레임을 더 두꺼운 걸로 늘리는 옵션이 있어요. 이 집 같은 경우에 timber frame이거든요. 근데 standard가 아마 70mm일 거예요. 70mm 정도. 근데 이걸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은 90mm 정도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가격이 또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높이고 천장 높이고 프레임 센 걸로 쓰고 뭐 요 정도 옵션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 방. 어둡네. 옆집 보면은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쵸? 딱 봐도 되게 옛날 퀸슬랜드 하우스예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3, 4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짓겠죠? 저거 때려 부시고. 그런 거 스트레스 조금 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우리 집만 우뚝 새 거인 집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하죠. 왜냐면은 street value라는 게 나머지 surrounding 하고 있는 집들에 의해서 내 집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내 것만 우뚝 좋아봤자 오히려 하향 평준화 되겠죠? 되게 낮죠. 그래서 조금 더 긴 게 더 좋아요, 사실상은. 근데 이건 investment니까. 네, 여기 이제 밖에 베란다고요. 밖에 발코니고, 여기는 아직 색칠을 덜 한 거고, 팬이 없네. 팬은 나 같으면 하는 게 낫겠다. 근데 어쨌든 그냥 뺑 해요. 보세요. 뺑 하고, 여기 이제 중요한 게 딱 보셨을 때 이 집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지만 양쪽 집이 이미 살고 있는 집이고 여기만 때려 부시고 새로 지은 집이잖아요. 그러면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펜스 봐봐요. 펜스가 옆집이랑 공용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근데 이 새 집은 항상 turnkey라고 해가지고 펜스가 다 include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거를 Colorbond로, 저런 걸 Colorbond라고 하고 이거를 timber fence라고 하는데 timber가 기본이고요. 업그레이드 하면은 저렇게 이제 Colorbond로 할 수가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건 옆집이랑 이제 협의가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이거를 옆집이랑 협의해서 반반씩 부담을 해서 새로운 펜스를 다는 건지, 아니면 쟤네들, 옆집 사람들이 그냥 아, 우린 필요 없어 이러고 놔두면 그냥 불안한 게 우리니까 우리가 그냥 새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는 건지, 그거를 반드시 빌더랑 협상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리고 알아내야 돼요. 어떻게 할 계획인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잔디가 형편이 없죠. 지금 여기 파져 있고 물 고이잖아요. 이렇게 만약에 비 억수로 오고 그러면, 그쵸? 이런 거 반드시 점검해야 되고, 그리고 기본 사항으로는 이 turfing이라 그래가지고 마당, 뒷마당 이렇게 잔디로 이렇게 딱 덮는 거, 그게 다 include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세일즈들이 그냥 대충 얼버무려요. 확실하게 확답을 받아내야 돼요. 이거 turfing 제대로 해줄 거냐? 뒤에 backyard turfing 해줄 거야. 오케이, 좋은데 다 해주는 거냐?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여기까지 다 해주는 거냐? 이거 얘기 안 했잖아요. 그죠? 해준다고만 했잖아. 이러고 도망가면 어떡해? 그러면 여기 이게 훅 움푹 파인데 어떻게 처리할 거야? 집요하게 물어봐야 돼요. 새 집 살 때 그런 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보면 똑같아요. 여기 흙이잖아요, 흙. 새 집이면 뭐 이렇게 완전히 흙 빠지면, 그쵸? 그럼 여기를 이제 콘크리트로 좀 쳐줄 건지, 아니면 여기도 잔디로 마무리를 할 건지, 요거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돈 계속 내야 돼요, 돈. 네, 오늘 이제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촬영을 마쳤는데요. 오늘은 이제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뭐 fancy한 집, 아주 아름답고 막 으리으리한 거 이런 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엄청 좋은 동네 뭐 이런 게 포인트가 아니고 investment property, 그러니까 투자용 집을 고려를 할 때 어떤 요소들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알아봤고요. 그리고 좀 하자 같은 것들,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봤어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보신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정말 이제 혼자서 어려우면 전문가의 도움을 항상 이렇게 구하세요. 좋은 에이전트들 많으니까 시드니도 멜번도 브리즈번도 그렇게 좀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배가 고파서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